네, 제6호 태풍 카눈이 남해안을 향해 북상하고 있습니다. 현재 어디쯤 와 있는지 그리고 강도는 어떤지 정확한 정보 기상청 예보관 연결해서 들어보겠습니다. 박이형 기상청 예보관 전화 연결돼 있습니다. 예보관님, 지금 현재 태풍 이동 상황에 대해서 먼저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제6호 태풍 카눈은 06시 기준 통영 남쪽 약 100km 해상에서 시속 22km로 북진하고 있으며 오전 9시경 통영 인근으로 상륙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네, 현재 태풍의 강도, 위력 어느 정도나 될까요?
네, 태풍이 상륙하는 오전 9시경 태풍의 중심 기압은 975헥토파스칼인 중형 태풍으로 최대 풍속은 시속 115km의 강한 바람을 동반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일부 가로수가 쓰러지는 정도의 위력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예보된 내용에 따르면 오늘 밤쯤에 태풍이 이제 수도권까지 근접할 전망인데 현재 태풍 이동 속도를 보면은 그 예보대로 진행된다고 보면 되겠습니까?
네.
네, 현재 태풍의 이동 속도를 감안했을 때 오늘 저녁 6시에서 9시경 수도권에 근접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네, 태풍이 천천히 이동할 경우 피해 규모를 키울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실제로는 어떨까요?
네, 태풍이 느리게 이동하면 우리나라에 머무는 시간이 길어지게 되고 그로 인해 태풍이 가지고 있는 많은 양의 비와 강한 바람이 지속되면서 피해가 커지게 됩니다. 따라서 태풍의 영향으로부터 완전히 벗어날 때까지는 각별한 주의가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박이형 기상청 예보관과 함께 태풍 정보 확인했습니다.